타올라라. 산은 울리고 불은 새겨. 이깟 상처 따위
봐줄 필요 없어. 마무리는 너희 몫이야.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달려볼까? 후! 쳇! 올려라 골짜기야. 총 공격을 시작하.
나와서 일해. 악한 별한테 혼나보시지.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불태워주마. 끌어라 산의 피. 불타올라라. 이깟 상처 따위
봐줄 필요 없어. 시틀라리 니즈파파 공격해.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불태워주마. 태양이 나 후! 산은 울리고 불은 새. 총 공격을
나와서 일해. 악한 별한테 혼나보시지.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지루해.
바람아 퍼져라. 선인의 왕님을 맞이.
감히 날 도발해? 광풍!
사라져라. 무능하군. 여기다. 무능하군. 차! 여기다. 무능하군.
하늘의 이치가 진군합니다.
바람아. 구름이 돌아왔노라.
후회도 늦었어.
지루해. 차! 차! 비명을 지르거라. 무능하군. 여기다. 차! 차! 여기다. 여기다.
바람아.
두고 보자. 자,
선인의 왕님을 맞이하라. 바람아.
사라져라. 무능하군.
타올라라. 가자. 야! 끌어라. 산의 피. 총 공격을 시작.
시치미틀 계약을 이행해. 마무리는 너희 몫이야.
화염으로 뒤덮여라. 불태워주마. 후! 흡! 야! 내가
나와서 일해. 시틀라린 이즈파파 공격해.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하! 야! 산은 울리고 불을 새겨. 이깟 상처 따위
봐줄 필요 없어. 악한 별한테 혼나보시지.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어?
아녀반석, 이게 하늘의 이치다.
바람아 퍼져라. 바람에 춤추는 날.
진리는 돌고
지루해. 비명을 지르거라. 여기다. 여기다. 무능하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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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지루해.
수평 하늘 만물을 움직인다.
퍼져라. 구름이 돌아왔노라.
자, 갖고 가.
나자의 춤. 무능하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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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여기다. 지루해.
바람아. 바람에 춤추는 날.
감히 날 도발해? 진리는
비명을 지르거라. 무능하군. 여기다. 여기다. 무능하군.
정화의 불. 흡! 챗! 올려라. 골짜기야. 총 공격을
마무리는 너희 몫이야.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끌어라. 산의 피. 이깟 상처 따위.
스미트, 계약을 이행해. 시틀라린 니즈파파 공격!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불태워주마. 달려볼 후. 산은 울리고 불은 새겨. 총 공격을 시작.
받을 필요 없어. 박한 별한테 혼나보시지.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불태워주마. 최대. 끌어라. 산의 피. 네가
스미트, 계약을 이행해. 시틀라린 니즈파파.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지루해. 소용없.
이게 하늘의 이치다. 난공불락.
핫 퍼져라. 선인의 왕님을 말
후회도 늦었어. 광풍의
사라져라. 무능하군. 무능하군. 여기다. 무능하군. 여기다.
아가방석.
핫 바람아 퍼져라. 바람에 춤추는 날
두고 보자. 자,
비명을 지르거라. 무능하군. 무능하군.
베니 모험단 출발!